자, 대입법을 이용해서 풀라고 하니까 진짜로 한번 대입을 해보자. Y 대신에다가 빼기 x 더하기 4를 집어넣을게요. 그럼 2x에 빼기 x 더하기 4는 6이고 이렇게 해서 x는 2가 나오죠. 다시 여기다가 2 집어넣으면 되겠네. Y는 마이너스 2 더하기 4니까 y는 2, 2랑 2가 1번에 해였을 거고 2번도 가볼까요? 자, x 요따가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럼 요 자체를 집어넣읍시다. 2 가로 열어주고 마이너스 2y 빼기 3 써주고 빼기 3y는 8 이어서 써줍니다. 이렇게 빼기 4y에다가 2, 3은 6이요. 그 다음에 요런 느낌 가주면 되겠네. 찹찹 해가지고 빼기 7y 될 거고 요거 넘어가가지고 더하기 6이니까 14가 되겠죠. 따라서 y는 마이너스 2일 것이고 요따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되겠네. X는 빼기 2에 빼기 2니까 더하기 4가 되고 빼기 3이 있으니까 x는 1, 1하고 마이너스 2가 2번에 해였을 겁니다. 이 친구는 한번 바꿔볼까? y는으로 표현합시다. Y는 빼기 4가 넘어가니까 빼기 4x 더하기 2 요렇게 한 다음에 요따가 호로록 집어넣을게요. 자, 2x 빼기 5 가로 열어주고 y 대신에 빼기 4x 더하기 2 써주면 되겠지요. 2x에 5, 4, 22가 5, 2, 12가 는 12네요. 요렇게 하면은 22x고 요 친구 넘어가면 22가 되니까 x는 1일 것이다. 어디다가 1 집어넣을까? 요따가 집어넣자. X에 1 집어넣으면 y는 빼기 4 더하기 2이므로 y는 마이너스 2다. 요거까지 나쁘지 않고 4번은 요 2x 자체를 요 2x 대신에 집어넣으면 딱 맞겠죠. 따라서 요 2x 대신에 5y 더하기 8 그 다음에 빼기 3y는 빼기 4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2y가 빼기 12다. 이가 y는 마이너스 6이고 마이너스 6을 요따가 넣을까? 그럼 2x인데 6, 5, 30이 되겠네. 요런 느낌. 그럼 2x는 마이너스 22겠죠. 따라서 x는 빼기 11이죠. 요렇게도 4번의 정답이 되겠네. 됐습니까? 오케이, 나쁘지 않네. 넘어갑시다. End.